어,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요, 어, 네이트판으로 그냥, 그래, 날로 먹자 <laughs> 라는 기분으로 그냥 <laughs> 대충 후리는 그런 날인데, 오늘 이야기가 굉장히 재밌어요. 굉장히 재밌고, 여자가 굉장히 좀 특이하고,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, 그 분노 조절 장애라고 하죠. 요즘 들어서 좀 보기 쉬운 것 같아요. 여자들의 그런 이제 감정 제어선이 다 박살나가지고 분을 못 이기는 여자들 있잖아요. <laughs> 요새 좀 많은 것 같은데, 약간 그런 느낌, one of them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사연이 좀 되게 재밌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. 약간 희귀한 느낌이기도 하고. 그래서 서론 물론 제끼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여자가 삼십 대 중반 여자고요. 소개팅 남자도 동갑이에요. 삼십 대 중반 남자. 둘 다 공기업이고 뭐 삼십 대 중반이라고 하면 통상적으로 뭐 서른다섯, 서른여섯쯤 됐겠죠. 그죠? 동갑이고 여자는 지역 토박이고 남자는 원래 타 지역 사람인데 대학 때문에 스무 살 때부터 이 지역을 정착하고 십오 년 동안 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주선자는 대학교 남자 선배인데 뭐 서로 이렇게 연락하다가 사흘 정도 연락하다가 예, 만나기로 했어. 일요일에 만나기로 했는데 여기서 카톡에서 삔또가 상한 거야. 그래서 그 카톡 내용을 그대로 옮긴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. 여러분 한번 듣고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. 저기요, 내일 몇 시쯤 괜찮으세요? 글쎄요, 몇 시가 좋을까요? 선호하는 시간대 있으세요? 전 점심 저녁 다 괜찮긴 한데 아무래도 밝을 때 보는 게 좋겠죠? 열두 시나 한 시쯤? 네, 그러면 되겠네요. 그럼 열두 시가 좋으세요? 한 시가 좋으세요? 그러게요. 몇 시가 좋을까요? 이때부터 살짝 짜증났대. 음, 열두 시로 해요. 네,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. 장소는 어디가 좋을까요? 저희 같은 지역이지만 끝과 끝이라 좀 머니까 중간에서 볼까요? 그러게요. 어디가 좋을까요? 갈로 열고 뭐지? 다 나보고 정하라는 건가? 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해. 그럼 A에서 만나는 걸로 해요. 그리고 이 A라는 게 딱 가운데 지점이었다고 합니다. 사실 뭐 이게 A라고 말을 했고 만나서 점심을 먹기로 했으니까 뭐 레스토랑이랑은 본인이 검색할 줄 알았다고 해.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자기는 살면서 했던 소개팅 전부 통틀어 남자 쪽에서 다 알아서 했으니까 그게 정답은 아니지만 자기는 그게 익숙했다는 뜻이야. 근데 그 남자가 한 십 분 있다 카톡이 와서 이렇게 물어본 거지. 어, 그런데 A 어디로 가면 될까요? 이러니까 짜증 나는 거예요, 여자가. 파스타 같은 거 먹을까요? 어, 네, 그러면 되겠어요. 자주 가는 곳 있으면 알려주세요. 자주 가는 곳이 딱히 없어요. 있지만 없다고 했다고 하더라고. 그래요? 그럼 어디가 좋을까요? 이게 된 거야. 그래서 이쯤 되니까 남자가 자기를 까고 싶은데 명분이 없어서 자기가 까려고 밑밥을 까는 거라는 확신이 들어가지고 자기가 정리를 했대. 그래서 어, 아까부터 느끼긴 했지만 딱히 저랑 맞는 분 아닌 것 같네요. 좋은 분 만나세요 하고 이렇게 카톡을 보는데 남자가 어, 갑자기 왜 그러세요? 이랬는데 바로 이제 차단 박았다고 하더라고.
그래서 카톡이랑 전화 다 차단했고 주선자한테도 만나기 전에 정리했다. 하지만 소개해줘서 고맙다고 인사를 했는데 주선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연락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이렇게 연락이 와서 남자한테 그 얘기를 들었고 카톡 내용도 자기가 캡처한 걸 봤는데 별 문제가 없는데 왜 깐 거냐고 물어본 거죠. 그래서 심지어는 되게 웃긴 게 그 남자는 그 여자를 외적으로 본인 이상형이었고 일요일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까여서 매우 당황하고 있다고 다시 연락하고 싶다고 했다고 하네. 그래서 여자는 솔직하게 말했다고 합니다. 어, 모든 걸 자기한테 떠넘기려고 하더라. 스스로 의견을 내지도 않고 찾아볼 의지도 없이 그러게요, 글쎄요, 그래요 이러고만 있어가지고 그래서 난 이건 내가 용납할 수 없다. 그래서 이런 성격 남자 절대로 못 만난다 했더니 주선자는 남자가 이 지역 사람이 아니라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것도 이해 못해줘? 라고 말하니까 이 지역에서 십오 년 살았고 대학생활, 직장생활 다 여기서 했는데 하다못해 알아볼 생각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러면서 됐어. 선배도 똑같은 인간이네 하면서 <laughs> 결국에는 선배까지 차단을 박았다고 합니다. 근데 아직도 분이 안 풀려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올린 거야. 어, 제가 이해심이 부족한가요? 라고 올라왔는데 어, 세상 멀쩡한 남자 많은데 굳이 저런 사람을 이라고 하는 걸로 봐서 내가 보기엔 이 사람은 못 갈 것 같고, 일단 첫 번째는 이런 사람은 시집 못 가. 일단은. <laughs> 여기에 대한 배댓은 전부 다, 다 여자 편이에요. 어, 여자가 잘했다고 해. 저런 화법 구사한 사람은 안 맞는다. 어, 결혼해서도 저런다고 해봐라. 진짜 답 안 나온다. 그리고 반대로 남자 화법 대체 뭐냐. 속 터져서 숨 넘어가는 걸 보고 싶지. 경계성 지능장애가 있어 보인다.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하다. 그런 인간들은 미리 차단하는 게 상책이다. 이래서 결국에는 배댓 일, 이, 삼이 전부 다 남자를 깐 내용이었고, 그나마 이제 갑반 대결이지. 갑반 대결은 남자가 썼다. 요약을 하자면 남자가 시간 언제가 좋냐고 물어보니까 글쓴이가 짜증이 나기 시작함. 남자가 장소를 여자한테 일일이 확인함. 글쓴이는 이런 거 저런 거 남자가 다 알아와야 된 거 아님이란 생각에 혼자 빡 돌기 시작함. 글쓴이 혼자 부들부들 떨면서 남자 차단. 주선자가 카톡 확인하니 남자친구 문제가 없어 보여서 왜 그러냐 함. 근데 그걸 보고 또 열받아서 주선, 주선자까지 차단. 그래도 분이 안 풀려서 판까지 와가지고 글을 쓴다. 이거는 글쓴이가 성격이 더럽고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데다가 어, 결론적으로 상대 남자가 자기보다 약간 갑질에 있는 것처럼 느껴가지고 그게 빡쳐가지고 글을 쓰는 걸로밖에 안 보인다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남자 입장에선 개이득이다라고 얘기하는데, 우선은 저는 이 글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게, 일단은 이 글을 믿지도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이 여자는 딱 봐도 감정의 화신이야. 그지? 아까 봐도 주선자까지 차단할 이유가 뭐 있어? 이건 웬만한 분노 조절 장애로는 이게 안 되거든. 주선자까지 차단했단 말이야. 그런데도 분이 안 풀려서 글까지 올렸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사람은 정말로 감정형 중에 감정형이고, 통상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그런 올바른 사리 분별을 하지 못합니다. 왜 그러냐 하면 감정의 기질이 극에 달한 사람은 사리 판별에 항상 감정에 개입하거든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. 보통 우리가 결혼하면 바람 피면 안 됩니다. 당연한 거잖아. 근데 이런 감정형 사람은 감정이 개입한단 말이야. 네가 날 외롭게 했잖아. 약간 이런, <laughs> 이런 느낌이지. 근데 이 말이 백 퍼센트 다 맞다고 했을 때, 백 퍼센트 다 맞다고 했을 때는 내가 보기엔 남자도, 남자도 좀 문제가 있어 보여. 좀 깝깝하게 보여. 깝깝하지? 그지? 남자 같은 경우도 되게 답답한데, 어, 근데 뭐 그런 관점에서 이 말이 전부 다 사실이라고 하면 남자도 문제가 있고 여자도 문제가 있다고 보이는데, 근데 남자 입장에서 대변하자면 남자는 이런 상황을 매번 겪잖아. 어, 어디에서 볼까요? 뭐 할까요? 뭐 먹을까요? 뭐가 좋아요? 어디가 좋아요? 우리는 다 준비하잖아. 돼지고기 좋아요? 소고기 좋아요? 둘 다 싫어해. 괜찮아. 내 햄을 맛있게 한지 알고 있어요. 우린 다 이게 준비가 돼 있단 말이야. 근데 아마 내가 느끼기에는 이게 어떤 느낌인가 하면 그런 거야. 이게 뭐 여기 분명히 거짓말이 들어가 있거든. 거짓말이 구라가 들어가 있는데 내가 보기에 가장 큰 거짓말 찾으라고 한다면 아마 그런 것 같아. 통상적으로 이게 남자가 진짜로 너드한 남자가 아니고서는 서른다섯 남자한테 서른다섯 여자를 소개시켜 주잖아. 그러면 같은 공기업이라고 해도 남자가 되게 싫어합니다. 음, 되게 싫어해. 서른다섯 살 변호사한테 서른다섯 살 변호사 여자 소개시켜준다 해봐. 분명히 싫어한단 말이야. 서른다섯 살 의사한테 서른다섯 살 의사 여자 소개시켜준다 해봐. 분명히 싫어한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전도되는 순간이 와. 그래서 통상적으로 뭐 이십 대 중반 때 해도 여자들 쳐다도 안 보잖아. 구급 여자는 구급 남자 쳐다도 안 보잖아. 그런 게 있는데 삼십 대 중반 되면 완전히 다르단 말이야, 이게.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아마 약간 그걸로도 좀 삔또 상한 게 아니었을까. 그래서 약간 대충 대답한 게 아니었나. 근데 여자가 그걸 캐치하고, 왜냐면 감정형 여자가 느끼는 이런 감정선은 약간 좀 예리한 부분들이 있거든. 그래서 약간 그래서 일단은 이게 일이 커졌는데, 남자 입장에서는 약간 좀 이제 벙쪄 있으니까 여자가 너무, 너무, 이- 너무 이제 극대를 박아버리니까 멋져가지고 뭐 이렇게 한 걸 수도 있고, 물론 진실은 저 언덕 너머에 있는 건데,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일단은 이런 여자들은 시집가기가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. 세상에 멀쩡한 남자가 많은데 굳이 저런 사람을 삼십 대 중반 때 이런 얘기를 하잖아. 그러면 그거 자체가 이미 힘들어. 내가 오늘 가장 젊다라는 생각을 가질 나이, 가져도 힘들 나이란 말이야. 삼십 대 중반은 진짜로 힘들거든. 뭐 그냥 혼자서 나 혼자 살겠다라는 그런 믹타우의 정신이 있다면 상관없지만, 근데 이런 사람들은 진짜 힘들어요. 진짜 힘들어. 그래서 내 주변에 이런 성격 가지고 결혼한 여자가 나는 딱 한 명 봤는데 걔는 어떻게 결혼했냐면 다 받아주는 남자를 만났어. 다 받아주는 남자. 우리가 정확히 말하자면 <clears throat> 받아줄 수밖에 없는 남자 있잖아. 착해야만 하는 남자 있잖아. 그래서 되게 재밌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성격 불같은 애들 중에서는 자기 성격이 삼십 대 중반이면 알지. 사람들이 안 맞춰, 안 맞춰준다는 걸 안단 말이야. 그러면 결국에는 자기 분에 못 이길 것 같으면 그래도 그걸 맞춰주는 사람을 찾게 되거든. 그러면 통상적으로 이거는 뭐 이제 여자가 급이 A라고 하면 남자 같은 걸 밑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내려놓으면 그러면 이게 급이 이마이 벌어지면 남자 편은 참을 수밖에 없거든. 그치? 그래서 요런 식으로 매칭이 되면 그나마 확률이 있긴 있는데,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나는 그렇게 그런 사람과 또 결혼하면 또 밑도 끝도 없이 이제 이렇게 <laughs> 이게 하거든. 그래서 그럴 바에는 이런 사람은 그냥 혼자 사는 게 답이 아닌가. <laughs> 혼자 사는 게 답이잖아, 여러분 보기에도. 그지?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얼마 전에도 내가 영상 올렸지만, 얼마 전, 얼마 전도 아니구나. 그 올리면 이게 인생에는 노련미라는 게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삼십 대 중반 남자분이시면 이게 소개팅 같은 거 할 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지만 소동적인 느낌보다는 좀 능숙한 느낌, 완, 완성미를 줘야 된단 말이야. 그런 느낌이 필요하고, 남자 같은 경우도, 여자 같은 경우도 그냥 뭐 마음에 안 든다고 이렇게 빡쳐가지고 야, 남자가 니 아니면 없냐? 이제 없다니까. <laughs> 없다니까. 그러니까 그런 뭔가 이제 완성미와 노련미가 이제 필요할 나이가 지났는데 삼십 대 중반이면, 근데 이런 사연이 올라와서 좀 재밌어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뭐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그래요. 삼십 대 중반부터는 남자 여자가 전도가 됩니다. 이거는 온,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 내가 옛날에도 그랬어. 내가 옛날에 한 지금부터 한 십오 년 전에 내가 아는 누나를 소개시켜줬거든. 근데 그 누나가 소개팅 남이랑 동갑이었단 말이야. 근데 서른여섯, 서른여섯이었어. 근데 그 누나 되게 괜찮아가지고 내가 만나봐라 했는데, 근데 바로 버럭하는 거야. 왜 동갑을 소개시켜주냐고. 그렇게 버럭버럭 했거든. 근데 그 여자는 괜찮았지. 어, 그 누나 아버지 삼성 중역이시고 학교 도쿄대 나왔어요. 이러니까 어 그래? <laughs> 이러면서 결국에는 만나더라고. 잘 되진 않았지만. 그래서 어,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여자들의 고스펙이라는 것들은 그렇게 크게 효율을 보이진 않습니다. 특히나 상대방이 똑같은 고효율의 남자일 땐 더더욱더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었습니다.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